네. 안녕하세요. 유학사랑 에이블의 애니짱 실장입니다. 오늘은 필리핀 세부 시티에 있는 EV 어학원에 왔습니다. EV 어학원은 마감 빠른 어학원, 마감 빠른 학원으로 유명합니다. 자, 오늘 저희 EV 어학원을 소개해 주실 부원장님, 자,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V어학원 부원장 홍성표입니다. 오늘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그러면 저희 이제 가보실까요?
네, 저희 EV 어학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네.
네.
가시죠. <laughs>
<laughs>
EV 벅스.
네, 저희 카페 EV벅스가 있고요.
네.
이제 1층은 식당이고요.
네.
이제 여기에 일로 들어가시면은 로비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저쪽에 왼쪽에 보이시는 저기가 맨 위가 4층이거든요.
네. 네.
4층에 이제 헬스장, 3층에는 이제 액티비티 룸, 2층에는 요가 할 수 있는 요가 룸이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로비로 먼저 가겠습니다. 자, EV 어학원의 로비 왔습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네.
네. 여기 천장 보시면은 이런 인테리어 같은 것도 너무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 여기도 한번 찍어주실래요? 저희 유학사랑 왔다고. 그렇게.
네.
아, 이렇게 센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런 거에도 감동 먹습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학생들을 잘 챙겨주는 학원이 바로 EV 어학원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로비 공간이고요.
네.
네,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학생들 게시판이 있고, 사실 아까 여기 있던 것도 이제 메인 게시판인데, 이게 저희가 주요 공지사항들을 이제 게시하는 곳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학생분들이 이제 학원 생활할 때 필요한 정보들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기 첫 번째 모니터부터 이제 월간 일정이 나와 있고요.
네. 네.
이제 여기는 이제 공휴일 수업인데, 아까 저희는 이제 주말이랑 공휴일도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정규 수업은 아니지만 이제 학생분들이 이제 수업을 주말에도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드리고 있고, 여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저희가 이제 이번 달에 진행하는 액티비티예요.
네.
그래서 호핑 투어, 오슬롭 투어, 그리고 시티 투어, 봉사활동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저희 이제 네이티브 선생님이 두 분 계시거든요.
네.
네, 그 수업에 관한 일정. 저기는 제가 이제 학원에 있는 이제 EV 굿즈가 있습니다.
네. EV 굿즈는 항상 탐이 납니다.
<laughs> 네.
여기 그러니까 말씀하시긴 하셨는데 EV는 빨간 날, 필리핀이 공휴일이 워낙 많은데 빨간 날도 수업을 할 수 있고 선생님들 그리고 수업 자체가 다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해요. 그게 EV의 진짜 매력 중에 하나라고 봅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다른 게시판이 또 있는데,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각 국가별 이제 SNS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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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스타그램.
확인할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 들어가시면은 이제 최신 정보를 가장 빠르게 보실 수 있죠.
아.
그래서 학생들이 하는 게 보통 이제 이 주변에 저희가 이제 뭐 상권에 뭐 갈 만한 데가 어디 있는지, 예를 들면 뭐 여기는 이제 식당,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음식점 같은 것들이 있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마사지나 뭐 이런 것들 뭐 예.
와. 네. 오, 이렇게 큰 화면으로 정보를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laughs> 네, 보통 이제 학생 할인을 다 해주니까 예, 그래서 이제 가시면 좀 더 저렴하게 EV 통해서 왔다 하면 좀 더 저렴하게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죠.
네. 아, 네.
저희 이제 강의동 건물로 가겠습니다.
네, 강의동 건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제 여기는 이제 옵션 수업이고요. 저희가 그 옵션 수업을 두 가지를 제공하는데 이제 하나는 이제 원어민 수업, 이제 하나는 이제 일반 수업입니다.
네. 네.
여기는 사무실이고요.
네.
사무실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윈도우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어떻게 보시면 은행 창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각 창구별로 이제 업무가 정해져 있고 본인이 필요한 업무를 하는 곳에 창구에 가서 이제 뭐 문의를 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이제 원어민 옵션 수업이고요.
오. 네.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그룹 수업에서는 이제 저렇게 전자칠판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굉장히 젊으시네요?
굉장히 젊으신데 수업도 잘하셔서 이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 굉장히 액티비티하고 뭔가 이렇게 파워풀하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자, 다음은 어딜까요?
다음은 이제 이쪽으로 가시죠.
네.
여기는 이제 그룹 강의실이고요.
네.
여기 있는 강의실들은 최대 8명까지 수업할 수 있는 이제 대그룹 수업 강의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1대8.
네.
네, 1대8 그룹 강의실입니다.
여기는 이제 시네마 겸 강당이에요.
오, 네.
여기 보시면은 그래서 저희가 매주 토요일마다 영화 상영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영화는 이제 영어랑 영어 자막만 나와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저희 학원에 행사 있을 때 여기서 행사 진행도 하고요.
아. 네네. 의자 너무 고급진데요, 정말.
<laughs> 네.
진짜 그 영화관을 제대로 여기다가 갖다 놨네요. 아, 네.
이제 여기는 위스터디라는 공간인데요.
네.
어떻게 보면 라운지 같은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학생별로 이제 이용 시간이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외부 기숙사에 있는 학생들이나 이제 walk-in으로 오는 학생들, 내부에 숙소가 없는 학생들은 이제 이 공간을 이제 아침 7시부터 밤 10시까지 이용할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이제 기숙사가 있는 여기 내부에 이제 기숙하고 있는 학생들은 방과 후 5시 10분부터 10시까지 이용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이제 여기서 이제 공부도 할 수도 있고요.
너무, 네.
그리고 이제 저기 이제 IELTS Resource Center라고 해서 저기서 이제 교재나 이런 것도 이제 갖다가 볼 수 있고, 대신에 밖으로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
네. 음. 네, 요 공간 안에서만 저 교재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막 떠들고 뭘 먹고 하는 공간은 아니에요.
네.
그냥 조용히 자기 공부를 하는 공간이에요.
네. 어떻게 보면은 뭐 셀프 스터디 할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한데 좀 분위기를 조금 더 좀 럭셔리하게도 되어져 있고, 제가 보이는 거는 저 리클라이너 의자도 보이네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네, 이렇게 편안하게 쉼도 하실 수도 있고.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my office라는 공간인데, 이제 뭐 학생분들 중에 뭐 직장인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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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이제 뭐 업무 관련해서 이제 뭐 조용히 일을 업무를 보시거나 뭔가 미팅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필요하실 때 여기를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네네. 일을 해야 되실 때. 네. 네. 음. 지금 바깥쪽도 그냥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밖에만 봐도 네.
힐링이 되죠. 네.
뭐 영어 단어 그냥 술술 외워질 것 같아요. 네.
Wow.
그리고 너무 색깔이나 이런 것도 너무 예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아요. 여기는 오픈한 지 얼마나 됐죠?
여기는 저희가 작년 12월에 오픈했습니다.
아, 아직은 네, 푸릇푸릇한 새 곳입니다.
네.
New네요, new.
인테리어에 정말 신경 많이 쓰셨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우리가 요즘에 별스타그램에 이렇게 올려야 되잖아요. 자기 공부하는 거. 네, 그쵸.
사진 잘 나오죠.
사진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이렇게 조명과 아, 너무 예쁘네요. 그리고 저의 생각은 분위기가 좋아야 영어 공부도 잘 된다.
그렇죠.
네, 그쵸? 예.
맞습니다.
아, 환경적으로도 너무 좋고.
본인 이제 기분, 학생 기분이 좋아야 더 공부하는 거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여기 앉아 있으면 뭔가가 이렇게 에너지가 또 좋고 좋습니다. 그래서 EV에서 이 공간이 참 많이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학생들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네.
네.
근데 진짜로 walk-in이나 이제 외부 숙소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편안하게 조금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다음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컨퍼런스 룸이고요. 이제 오늘은 저희가 매주 금요일마다 졸업식이 있어가지고 졸업식으로 세팅을 했고, 이제 평소에는 저희가 여기서 이제 오리엔테이션이나 뭐 자습, 그리고 이제 여기서 저희 공인 IELTS 시험도 볼 수 있어요.
아, 네네. 네. 올라갈까요?
네, 이제 강의동 2층으로 가겠습니다.
자, 네.
네, 여기는 강의동 2층이고요.
네.
이제 2층, 3층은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정면에 봤을 때 왼쪽이 그룹 수업 강의실이고요.
네네. 네. 네.
오른쪽이 1대1 수업 강의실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이는 강의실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소그룹 수업 강의실이고요.
아.
그래서 6명까지 들어가는 수업입니다.
소그룹은 6명까지.
네, 맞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자칠판? 저쪽은 사용하고 있네요.
네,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모든 강의실은 아니지만 저희가 대부분의 많은 강의실에서 이제 전자칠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면 이게 굉장히 수업의 활용도가 좋아요.
그쵸. 지금 여기도 전자칠판.
네.
얘는 아닌가요?
얘는 TV입니다. TV.
얘는 TV인가요?
네.
네. TV도 있고 전자칠판도 있고 일반 칠판도 있고 여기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네요.
네. 이제 이쪽이 1대1 수업 강의실이고요.
네. 자, 1대1 수업.
네. 그래서 1대1 수업 강의실은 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선생님하고 학생이 나란히 앉아서 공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책상도 길어요.
네, 맞습니다.
넓어요.
네.
공간 자체도 1대1 수업 공간도 넓고 지금 천장에 있는 거는 와이파이인가요?
네, 와이파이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학원 어디서든지 와이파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강의동 내부에서는 이제 영어만 사용하셔야 돼요. 그래서 영어를 아닌 모국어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제 페널티가 있거든요.
그쵸. 네.
근데 그 페널티는 저희는 이제 금요일에 외출이 안 되고 자습을 해야 돼요.
네. 아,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번 적발됐으면은 1시간, 두 번 적발됐으면은 2시간 그 주에.
네. 아.
그래서 그거를 끝내야지만 외출이 가능해요.
이렇게 8시에 나가고 싶지만 그거를 빨리 해서 이제 못하면 9시에 나가야 되는.
그렇죠. 이제 금요일에 보통 학생들이 이제 외출을 하니까 이제 수업 끝나고 바로 못 나가는 거죠.
네. 네네. 그쵸.
네, 그거를 하고 나가야 되니까.
아. 지키세요. 여기 이런 데 오시면 영화로 오셨잖아요.
네.
지키시면 됩니다.
네. 뭔지 감이 오시나요? <laughs> 네.
네. 아, 뭔지 알 것 같은 느낌, 요 느낌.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학업에 지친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레크레이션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보시죠.
그래서 여기 다트가 있고요.
네.
여기 농구, 이제 에어하키가 있습니다. 이제 물론 이런 기계들은 이제 무료는 아니에요.
네. 네.
한번 할 때마다 20페소씩 넣어야 되고요.
20페소면 얼마예요?
500원 정도.
500원에 지금 이거 할 수 있다라는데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탁구나 이제 포켓볼은 무료예요.
네. 네네. 아, 이런 게임은 저희가 영화에서나 보는 <laughs> 뭔가 외국인이랑 같이 이렇게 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laughs>
네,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오셔가지고 친구들, 다른 나라 친구들 사귀어가지고 같이 하면서 뭐 나중에 망고 주스 내기 뭐 이런 것도 좀 하고.
그쵸. 예, 뭐 커피 내기도 하고, 예.
여기 또, 그쵸. 여기 EV벅스가 또 망고 주스가 또 맛있습니다.
이제 요가 강의실이고요. 저희가 일주일에 두 번씩 무료로 요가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일주일에 두 번씩.
네. 요가를 이제 월요일하고 수요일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무료래요.
네. 여기는 이제 그 아랍 학생들이 기도실로 이용하기도 해요.
아, 시간에 정해져 있어서 그 시간에 기도실로 이용도 하고 요가도 할 수 있고.
그쵸, 예. 네. 네. 그래서 이제 오시면은 신발을 여기다가 보관을 하면 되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보관을 할 수가 있고, 네.
신발은 여기다가 보관을 하고 이제 저 이렇게.
이제 매트는 이제 준비되어 있고요. 매트도 이제 저희가 매주 세척을 해요.
아, 네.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제 1층으로 내려왔거든요. 1층에 네, 여기가 또 이름을 기가 막히게 잘 지은 EV, 네, EV벅스.
여기는 이제 EV벅스입니다. 학원 카페 겸 매점입니다.
EV벅스 이름 너무 잘 짓지 않으셨나요? 학원 카페 겸 매점입니다. 저 여기서 김밥과 떡볶이도 먹어봤는데요. 한국 이상의 맛이 납니다.
<laughs>
너무 잘 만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라면 종류가 있고요. 이제 컵라면도 있지만 봉지라면은 이제 여기서 직접 끓여서 이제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저희 학원에서 판매하는 굿즈들이고요. 이제 뭐 이제 I love EV나 뭐 I love 세부 이런 것들 학생들이 사서 이제 여기다가 편지 같은 걸 써주거든요.
아. 아, 네네네.
티셔츠에다가. 예, 예.
그리고 이거 나 입고서 진짜로 그 선생님들 사인도 좀 받고 이렇게 해서 가져가도 되게 기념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관광객분들은 오시면 이런 거 많이 입고 다니세요. <laughs> 심지어 여기 몰에서도. 예.
네.
네, 뭐 다양하게 이제 뭐 머그컵도 있고 충전기, 텀블러, 이제 공책류, 이제 볼펜류 이렇게 있습니다.
오, 네. 오, 요것도 되게 진짜 매력이네요.
떡볶이, 김밥, 피자, 뭐 만두 같은 것도 이제 출출할 때 학생들이 간식으로 많이 먹고 있습니다.
네.